출애굽기 7장 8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아멘. 오늘 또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오늘은 출애굽기 7장 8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번째 강해입니다. 오늘 본문은 소제목이 뱀이 된 아론의 지팡이 이렇게 적혀 있죠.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표적을 행합니다. 그런데 애굽의 술사들이 똑같이 따라하죠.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킵니다. 아주 짧지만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세상의 권능, 모조된 권능이죠. 따라하는 이 모조된 권능의 본질을 극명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8절, 9절, 10절 이 세 절을 보면 하나님의 권능이 말씀에 기반해서 나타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8절에 어떻게 시작하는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이 모세와 아론의 말이나 언변이나 그들의 능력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그 출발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그들은 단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지팡이를 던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고 말씀에 대한 순종, 거기에 나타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지팡이가 뱀이 됐는데 이 뱀이라는 말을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원어를 보면 괴물 같은 뱀이에요. 아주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그런 뱀인 것이죠. 왜 이제 10가지 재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본문이 끝나면 내일 볼 다음 시간에 10가지 재앙 시리즈 중에 첫 번째 재앙인 물이 피가 되는 재앙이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전에 이런 지팡이가 뱀되고 또 뱀이 뱀을 먹는 그런 해괴한 일이 벌어질까? 당시 애굽에서는 파라오가 그런 괴물로 신격화되고 있었어요. 일전에도 또 말씀드렸지만 파라오가 쓴 왕관이죠. 모자가 있는데 그 가운데 또 뱀의 형상이 그려져 있어요. 그것은 곧 바로의 권능을 상징하고 그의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었고, 또 여러 가지 해괴한 괴물들이 바로를 신격화하는 데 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뱀이 뱀을 먹는, 지팡이가 뱀이 되는 이런 것들은 그들이 신격화하고 종교화하고 우상화했던 그 모든 것을 무력하게 만드는 그 허상을 삼켜버린 것입니다. 그게 무엇에서 출발했다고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하나님의 권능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권능이 따라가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 권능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이 따르는 것이죠. 두 번째는 11절, 12절 상반절 보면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말은 그걸 보면서 처음에는 깜짝 놀랐겠지만 오, 이거 뭐 우리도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됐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뭘 얘기합니까? 세속적, 세상적 권세가 진짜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는데 세상 술사들도 똑같은 일을 모방하고 흉내낸다는 것이죠. 겉으로 볼 때는 거짓이 진리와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것처럼 착시가 일어나요. 여기 바로의 요술사, 마술사들은 당시 애굽에 있는 종교의 실체를 대표한 것입니다. 그들은 모방은 할 수 있었지만 삼키는 능력은 없었어요. 마치 신약의 서신서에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은 없다는 표현과 유사하죠. 모양은 있는데 모방은 할 수 있는데 삼키는 능력은 없었던 것이죠. 영적 본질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그런데 세상의 술수는 속이고 흉내낼 뿐인 것입니다. 세상은 자꾸 기적을 흉내냅니다. 그러나 진짜가 아닌 것이죠. 모세와 아론의 지팡이는 말씀에 의해 순종으로 권능이 따르는 움직임이었지만은 애굽의 마술은 인간의 꾀에 의한 것이고 그 배후에 흑암의 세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적 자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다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이방 종교에도 초자연적인 역사가 간헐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느냐 아니냐 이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그것이 모방에 의한 것이냐 흑암의 세력으로부터 온 것이냐 분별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은 13절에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했고 그것이 여호와의 말씀과 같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기 완악했다 이것을 NIV 같은 영어 성경에는 완악해졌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사실 명백한 의미는 무엇이냐? 이 사건이 있기 전에도 본래 완악했고 지금도 완악하고 앞으로도 완악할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이죠? 기적이 사람을 궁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가끔 극적인 간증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격이 전인적으로 변화가 일어났구나 할 때가 있죠. 또 그럴 때도 실제로 있어요. 그러나 기적 자체가 사람을 변화시켰다기보다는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변화시킨 것이에요. 그 기적 자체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커요. 오래전입니다.
동기 중에 목사님 한 분이 개척을 해서 목회를 이제 열심히 하는데 한번 만나서 식사할 일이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다가 무슨 주제가 나왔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제 그 친구가 그 건물 지하에서 개척할 때고 성도도 많지 않을 때인데 여자분 한 분이 몸에 암이 있어가지고요, 아주 고생을 많이 했답니다. 그래서 작정하고 기도하고 같이 막 기도를 했는데 암이 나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동네에 소문이 나면서 이제 교회 부흥에 상당한 역할을 했고, 그분도 신앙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한 분인데 이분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고 기도를 했는데 병이 나았으니까 놀라운 일인 거죠. 그분이 소위 체험을 한 거죠. 그래서 이분이 열심히 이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얼마 안 가더라는 거예요. 건강해지니까. 몸이 아플 때는 기도하고 몸이 아플 때는 하나님 앞에 예배에 힘쓰고 간절하더니 건강해지니까 이제 그동안에 못한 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그러면서 처음에는 약간 건물로 말하면 창문이 나듯이 환기를 하듯이 그러나 보다 그러나 보다 했는데 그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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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이 많아지더니 건물 벽이 다 창문이 돼서 건물이 무너지듯이 그분이 결국은 무너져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아주 안타까워하면서, 김 목사, 사람이 병 낫는다고 변하지 않더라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듣게 됐어요. 맞아요. 진정한 기적은 은혜를 깨닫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적은 그 은혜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바로의 마음뿐 아닙니다. 우리는 전에도 완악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지금도 완악하고 앞으로도 완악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소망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소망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사명은 무엇이냐? 은혜 받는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